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오병이어의 기적을 체험한 후에 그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이 다음 날 예수님을 찾아와서 시작된 대화, 그 대화가 아직도 우리는 몇 주나 지나고 있지만 아직도 안 끝나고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유대인들이 말로는 성경도 인용하고 그렇게 하면서 굉장히 영적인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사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다 꿰뚫어 보고 계십니다. 이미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영적이어 보이지만 사실은 떡을 먹고 배부른 그 경험과 기억 때문에 예수님께로 몰려들었지요. 표적을 요구하면서 믿을 만한 표적을 주십시오 하면서 성경도 인용하지만 사실은 그 기적 한 번 더 경험해보고 싶고 그게 떡이든 만나든 또 먹고 싶은 마음인 거 다 드러나고 있지요. 물질적인 욕구 또 육체적인 관심에만 온통 마음이 쏠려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기독교 신앙은 그런 우리의 물질적인 부분과 육체적인 부분, 경험적인 부분, 논리와 이성적인 부분들이 필요하지만 완전히 배제할 수 없지만 그런 요소들로 채워지지도 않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반드시 이 영적인 생명을 기초로 하기 때문에 이 논리도 필요하고 경험도 필요하고 물질적인 것도 필요하고 육체도 필요하지만 무엇보다 믿음, 믿음으로 말미암는 생명, 이것으로 기독교 신앙은 시작되고 또 채워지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유대인들의 물질적인 것과 육체적인 것에 온통 마음이 빼앗겨 있는 유대인들을 예수님께서는 진리를 계속 선포하심으로 생명 가운데로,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고 계세요. 계속 떡을 요구합니다. 직간접적으로 떡 주세요, 밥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는 유대인들을 돌려보내거나 비난하지 않으시고 부정하지 않으시고 말씀하시죠. 떡, 밥 주마. 그런데 내가 주는 밥은 입으로 먹어서 육체를 배불리는 그런 밥이 아니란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참떡, 이것은 입으로 먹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먹고 우리의 육신의 배를 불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살찌우며 우리에게 생명을 공급해 주십니다.
믿음으로 먹는 것, 이게 말은 쉬운데 이해가 되십니까? 유대인들도 잘 이해하기 어려웠어요. 믿음으로 먹는 떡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그 떡, 생명의 떡이신 주님이 눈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생명을 얻지도 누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삼십육 절이지요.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눈앞에 예수님이 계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여기 믿지 아니하는도다 이렇게 표현된 이 표현, 믿고 싶지만 어쩔 수 없어서 못 믿었던 한계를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의지입니다. 의지. 믿지 못한 것, 믿을 수 없었던 것이 아니고 믿지 않았습니다. 믿지 않으려는 의지를 마음에 품고 있었고 믿지 않으려는 의지를 결국에는 드러내고 표출한 거지요. 믿지 않기로 작정하고 결심하고 행동으로 옮기고 있는 겁니다. 무엇보다 믿지 않으려고 하는 이유도 굉장히 뚜렷하게 드러나고 있어요. 항상 우리의 길에는 믿어야 할 이유와 믿음의 근거, 또 반대로 믿지 말아야 할, 믿지 않아야 않을 이유와 근거가 항상 공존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실 때 믿어야 할 이유와 믿음의 근거가 우리 앞에 펼쳐지고 가만히 놔두질 않지요. 세상은, 사탄은 우리에게 믿지 않아도 되는 이유와 근거가 될 만한 유혹거리를 우리 앞에 펼쳐 놓습니다. 우리의 의지입니다. 우리의 선택입니다. 믿어야 할 이유를 선택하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믿음의 걸음이지요. 계속해서 살펴보았던 부분은 우리가 많이 보았으니까 지나가고, 오늘 본문에서도 예수님은 계속해서 유대인들에게 믿음을 촉구하고 도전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믿어야 할 내용, 믿을 이유와 믿음의 근거를 계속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반대로 유대인들은 스스로의 의지를 사용하고 발동해서 믿지 않을, 안 믿어도 된다고 생각할 만한 이유를 끝까지 붙잡고 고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십 절까지만 읽었지만 이 삼십육 절에서부터 사십 절까지 있는 내용이 뒤에 있는 내용과 그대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같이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일 절, 사십이 절을 한번 볼까요?
사십일 절, 사십이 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에 대하여 수군거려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여기서 수군거리단 말은 그냥 구석에서 두세 사람이 자기들끼리 얘기하는 외적인 형태만을 묘사하는 표현이 아닙니다. 이 단어는 수군거리다라고 번역이 되었지만 원래 사용되는 단어의 의미는 불신앙을 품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아니하는 불신앙을 품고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불평과 원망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먹을 것 가지고 불평했지요? 물 없는 것 가지고 원망했지요? 그때 썼던 단어입니다. 떡을 달라고 하는데, 밥 좀 주셨으면 좋겠다고 하는데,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이미 경험해 봤기 때문에 달라 하면 주실 만한 충분한 능력이 있는 거 다 알고 왔는데 자꾸 하늘 이야기하고 생명 이야기하고 믿음 이야기하는 게 서서히 불편해지고 싫어졌습니다. 그런 유대인의 심기가 보입니까? 불평하고 원망하고 투덜거리고 있는 거예요. 육신을 따라서 육신을 만족시키는 삶에 충실하고 싶은데 자꾸 예수님은 그들 앞에서 영적인 세계를 말씀하십니다. 영생에 대해서 이야기하시고 보여주십니다. 이게 자꾸 들으니까 이제 서서히 본색이 드러나는 거죠. 싫은 내색을 보입니다. 그래서 더 노골적으로 육신을 따라서 요구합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먹고 생명에 이를 수 있는 이 생명의 떡 말고 입으로 먹고 우리 육체가 배부를 수 있는 그런 떡 주십시오라고 요구합니다. 대놓고 그것 말고요 라고 말하고 있지요. 또 육신을 따라 이해하고 육신을 따라 결론을 맺으려고 하는 마음도 노골적으로 드러냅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주고 또 나타내주고 경험시켜주고 계시지만 계속해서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보고 싶어 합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요셉의 아들로. 우리 옆집 살고 우리 뒷집 살고 우리 앞집 살고 옛날에 요셉과 같이 그 집에서 그 집의 아들로 목수로 지내면서 같이 생활했던 그런 모습으로만 보고 그렇게만 이해하고 싶어 합니다.
육신을 따라 요구하고 육신을 따라 살고 싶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나 로마서 팔 장 말씀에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죠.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기독교 신앙은 틀림없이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이라는 이 분기점 앞에 반드시 우리를 세우십니다. 촉구하시고 도전하시지요. 육신을 따르지 말고 영의 생각을 따르며 살라라고 도전하십니다. 거기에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요. 비록 여전히 육신을 짊어지고 있습니다. 아직은 육신을 벗을 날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신을 짊어지고 있을 때 피할 수 없는 한계와 약함을 저도 여러분도 아직 그대로 가지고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때때로 아무리 육신을 따르지 않고 영의 요구와 영의 생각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려고 해도 미끄러져 육신의 모습으로 넘어질 때가 많은 그런 실패를 피할 수 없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현실이지요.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주님이 생각하시고 뜻하시고 계획하신 바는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너네가 그런 한계와 약함이 있구나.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반드시 반드시 한 사람도 예외됨 없이 영을 따르고 영의 일을 생각하며 생명을 얻고 누리는 삶으로 반드시 저와 여러분을 데려가십니다. 그 통로가 바로 믿음이지요. 믿음입니다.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그냥 믿어야 하지, 믿어야 하니까 믿는 것이 아니고 틀림없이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십니다. 믿음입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믿음입니다. 그냥 하시던 대로 말고, 그냥 편한 대로 말고 믿음을 사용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제보다 조금 더, 한 가지 더 믿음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성경에서 배운 대로 세상을 바라보려고 하고 성경에서 배운 대로 말하고 성경에서 배운 대로 행동하도록 생각하고 시도해 보십시오. 그렇게 많이 하고 계시죠? 더 많이, 더 자주 해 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렇게 가면 보입니다. 내 혼자 내 의지만 가지고 아무것도 달라지는 것 없는데 내 의지만 가지고 성경에서 배운 대로 해보려고 용 쓰는 것 같지만 해보면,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 보면 내 의지만 있는 것이 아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내 믿음을 도우시고 내 믿음을 붙잡으시고 이 믿음 가운데 열매를 주시는 하나님이 함께 하고 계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미 그 믿음의 여정 속에서 아, 이 믿음이 막상 믿어보니까 내가 혼자 믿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이미 경험해 보신 분들 많이 계시지요? 삼십칠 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나는 예수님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에게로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와 여러분을 예수님께 맡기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예수님께서는 절대로 저와 여러분을 내쫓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두 가지죠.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보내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절대로 내쫓지 않으십니다. 두 가지 각각을 짧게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주신다. 이 구체적인 의미는 사십사 절, 사십오 절에 다시 더 자세하게 풀어서 설명해 주시고 계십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고 배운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우리를 예수님께 주신다 라는 말의 구체적인 의미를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로 이끄신다. 우리를 데리고 예수님께로 나아가도록 인도하십니다. 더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이끄십니까? 우리를 가르치시죠. 진리를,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치십니다. 그 진리를 통하여 우리의 믿음의 내용이 무엇인지 막연하게 그냥 믿습니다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믿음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믿는 것인지를 분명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믿음의 내용을 심어 주시고 믿음의 방향을 가르쳐 주시고 우리가 믿어야 할 이유와 믿음의 근거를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가르치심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보내십니다. 비록 우리의 실제 경험에서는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직접 교훈을 받고 직접 가르침을 받는 경험은 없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나 우리는 다양한 방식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진리를 가르쳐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시는 손길을 이미 풍족하게 경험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듣고 계시지 않습니까? 배우고 듣고 마음에 받고 계시지 않습니까? 또 때때로 우리가 하는 성경 공부를 통해서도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진리의 말씀을 배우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성경을 읽을 때나 성경을 묵상할 때에도 똑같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친히 저와 여러분을 가르치시는 일이 우리 속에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아직 육신을 짊어진 한계 때문에 때때로 미끄러져서 육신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다가도 우리의 마음이 말씀에 부딪히게 되지 않습니까? 성경에서 배운, 성경에서 읽은 또는 설교를 통해 들은 말씀이 부딪혀 오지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안 된다라고 배웠는데, 그렇게 부딪혀 올 때가 바로 우리가 믿음을 다시 사용할 때이고, 믿음을 사용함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생명을 향하여 한 번 더 발돋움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냥 지식인 것 같고, 그냥 늘 들어왔던 교리인 것 같고, 그냥 많이 어려서부터 많이 배우고 들었던 익숙한 늘 듣는 말씀인 것 같지만, 그것을 하나하나 허투루 듣지 않고 나의 믿음의 내용과 믿음의 밑거름으로 삼아서 그 들은 바 말씀에 마음을 싣고 우리의 삶을 싣고 우리의 순종을 거기에 담아 넣을 때 그때 거기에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보이지고 느껴지진 않지만 내 속의 생명이 점점 왕성하게 성장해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던 대로 말고 말씀하신 대로, 성경에서 배운 대로 이 지식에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마음을 싣어 담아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 가지가 더 있었지요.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주시고 예수께서는 우리를 한 사람도 내쫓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거는 무슨 의미일까요? 내쫓지 않으신다. 이 내쫓는다라는 표현은 거꾸로 생각하면 우리가 이미 어딘가에 들어와 있다라는 것을 전제하고 있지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이미 들어와 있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 있는 그 안에서 절대로 쫓겨나거나 끊어질 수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삼십구 절이지요. 잃어버리지 않는다 말씀하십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새 피조물 된 우리의 삶이 단 한 사람도 미끄러짐에 의해서, 실패에 의해서, 무너짐에 의해서 끊어지거나 잃어버려지거나 내쫓김 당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예수님의 선언입니다. 믿으십니까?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시는 그 순간까지 절대로 무엇에도 어디에도 빼앗기지 아니하시려는, 이것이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아버지의 뜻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절대로 잃어버리지 않으시려 하시는 예수님의 의지와 능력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말씀, 이 진리를 주시는 상황은 유대인들과 대화를 나누시는 상황이지요. 유대인들을 이 진리를 적용할 수 있는 하나의 사례로 놓고 그 상황에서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시고 싶은 말씀은 유대인들에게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유대인들은 끝까지 믿지 못하더라. 유대인들은 나쁘다. 이 이야기를 하고 싶으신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이 보여주는 한계, 유대인들이 가지는 한계는 유대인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고 비록 모양과 내용과 형태는 다르지만 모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에 이르어야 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존재하는 장애물, 이걸 보여주기 원하십니다. 내용은 달라요. 그렇지만 우리에게도 똑같이 있습니다. 종류는 달라도 믿음을 사용하고 싶지 않고 육신대로 보고 육신대로 그대로 듣고 육신대로 내 속에 그냥 떠오르는 그대로 말하고 행동하고 싶은 유혹은 저에게도 여러분이 경험하시는 바와 같이 우리 모두에게 한순간도 예외됨 없이 살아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먹고 마시고 소유하고 누리는 그런 삶을 위해 거기에 분주함과 시간, 우리의 모든 에너지를 다 쏟은 나머지 정말 우리가 주님 안에서 먹고 마시고 누려야 할 생명의 양식을 취하지 못하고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영혼을 굶주리게 하며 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문득 지나쳐 딱 돌아볼 때, 아, 내가 오랫동안 기도를, 말씀을 놓고 살았구나 하고 무릎을 칠 때가 얼마나 우리의 삶에 자주 있습니까? 하나님을 신뢰해야겠다. 그래서 하나님의 방식을 기다리고 인내하며 기다려보자. 그렇게 할 때 기다림의 시간을 지내는 것이 결코 쉽지 않죠. 많은 시간을 참고 인내해야 되고, 어떨 때는 일정한 손해를 감수해야 되고, 어떨 때는 하나님의 방식을 선택하기 위해서 대가를 지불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기다리기 싫어서, 그 기다리는 동안 아, 이 애간장 녹이는 게 너무 힘들어서 대가를 지불하고 손해를 작더라도 손해를 감수하는 것이 싫어서, 그래서 하나님의 방식을 끝까지 기다리고 보는 대신 내가 할 수 있는 내 방식, 육신을 따르는 다른 길을 선택할 때가 우리의 삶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의 물질적인 관심과 육체적인 필요에 딱 사로잡혀서 예수님이 주시는 것을 누리지 못하고 발견도 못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며 살아갈 때가 우리의 삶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우리가 주님을 붙잡는 것이지만 우리의 믿음에는 주님이 우리를 붙잡으시는 은혜가 항상 그 가운데 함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것 외에도 우리가 미끄러져 넘어지는 순간, 우리의 실패와 실수의 순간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 순간을 경험해도, 그래서 주저앉는다 할지라도 주님은 우리를 향하여 내쫓지 않을 것이다. 끊어지도록 내버려 두지 않을 것이다. 비록 시간이 지체될 수 있어도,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목적지, 생명을 얻는 길로 가는 그 길이 길어지고 또는 돌아갈 수 있을지는 몰라도 절대로 버리거나 끊어지거나 쫓아버리지 않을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아, 실패해도 괜찮구나. 무슨, 무슨 모습으로 살아도 어쨌건 주님은 포기하시지 않는구나 해서 우리의 마음의 긴장을 놓아버리고, 아, 대충 좀 해도 괜찮겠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는 거 잘 아시죠? 그러면 안 됩니다. 이 의도는 절대로 아버지의 뜻을 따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를 잃어버리지 않겠다라는 이 주님의 확언은 다른 의도가 아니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이죠. 내가 붙잡으니까 걱정 말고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는 것이 아니라 좀 넘어져도 좀 돌아가도 좀 미끄러져도 괜찮으니까 절대로 주님을 붙잡는 믿음 중단하거나 포기하지 말라고 우리를 격려하시는 말씀입니다. 주님께 맡겨진 자, 어쨌건 주님께 접붙여진 자, 주님의 생명이 그 속에 시작된 자를 절대로 잃어버리지 아니하시고 절대로 놓치지 아니하시는 예수님의 강력한 의지, 그리고 반드시 다시 살리는 그 순간까지 저와 여러분을 데려가고야 마시는 주님의 능력 꼭 기억하고 신뢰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의 선택하심과 계획하심, 또 예수님의 붙잡아 주심과 책임지심, 결코 실패하는 법 없습니다. 우리의 경험 여하와 상관없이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마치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는 사람처럼 이 믿음의 길을 신실하게 걸어갈 때, 그때에야 비로소 정말로 하나님은 실패함 없이 나를, 우리를 책임지시는구나 확실하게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 주시기 원하시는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의 이 강력한 의지, 반드시 이루실 하나님의 능력, 완벽한 하나님의 계획 신뢰하며, 더 깊이 신뢰하며 우리에게 맡겨진 믿음의 길 포기하지 않고 신실하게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